자, 임장하면은 또 요래요래 또 주변 동네에 구경 빠뜨릴 수가 없죠. 한번 또 둘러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이 동네 한번 둘러볼게요. 제가 길을 잘 몰라서 같이 길 안내를 해주실 이 동네 토백이 제 지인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여기 지금 메트로시티 가는 길인데 보시면 광안대교 보이시죠?
네네. 네네.
용호 1구역이랑 진짜 가깝습니다.
하긴 메트로시티에서도 광대뷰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여기서부터 이제 구역에 속하는 거죠.
용호 1구역입니다. 네.
여기서 아까 여기 우측으로 해서는 이제 아까 큰 대로변이었던 거고요.
예, 맞습니다.
아, 지금 왼쪽으로 해서 지금 여기가,
예, 지금 용호 1구역 아닙니다. 이쪽 부분.
아, 지금 요거 왼쪽으로 해서 여기가 선 그어놓은 데를 지금 우리가 도로를 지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
예정지입니다. 참고로 여러분, 확정된 건 아니고요. 추가로 추가될 수도 있고요. 구역이 아니면 조금 더 축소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거는 정해진 건 없습니다.
네, 추진 과정 중에서 변화 계속 바뀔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네, 지금 오른쪽에는 안 들어가는 거고요.
다 들어갑니다.
아, 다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아, 제가 이제 부동산 플래닛이라는 어플을 한번 통해서 먼저 노후도를 한번 살펴보고 왔거든요.
예.
혹시 아십니까?
네네.
예, 그 노후도를 확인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여러분.
네. 앞으로 쭉 가시면 저쪽에 용문중학교가 보이거든요.
네. 네네네.
네.
아, 평지는 맞네요, 진짜.
네, 평지 지금 여기만 고바인, 여기만 올라가는 데인데, 네, 여기만.
아까, 예. 네네. 여기만 살짝 이 정도는 애교죠, 뭐.
네, 이거는 올라가는 것도 아닌. <laughs> 네.
올라가는 것도 아니. 아, 확실히 이게 도로가 좁아서, 예, 해야 될 것 같네요.
재개발해야 됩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죠.
네. 이쪽도 보시면 진짜 좁습니다.
아, 많이 좁다. 이게 진짜 주차장도 많이 지금 부족하고, 그러니까 기반 시설이 부족하네요.
부족합니다.
이 기반 시설이라고 하면 주차장, 소방시설, 도로, 이런 등등등이 기반 시설에 속하는데 도로가 엄청 좁고 주차장도 많이 부족하고.
네. 네, 참고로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왼쪽 부분이 들어갑니다.
예.
오른쪽은 또 호수 밀도가 안 맞아서 못 넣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런 이제 조그만한 빌라들이나 주택들이 포함된다 하네요.
네.
요 빨간 집들 이런 것들 보이시죠? 요게 포함이 되는 겁니다. 여기 쭉 직진이죠.
여기만 올라가는 구역이었습니다. 끝입니다.
아, 여기 지금 대림도 들어가고요.
전부 다 평지입니다. 예, 대림도 들어갑니다.
네, 왼쪽에 이 집들은 조금 그래도 외관을 페인트 칠하고 요 집은 그렇게 막 노화되어 보이진 않는데,
네. 이쪽 골목, 왼쪽 골목 보시면 되게 오래된 빌라들 많습니다.
네. 아, 아, 맞네요, 맞네요.
<laughs> 40년 정도 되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렇게 뭐 노후도가 뭐 밀집되어 있다고 해도 중간중간에 또 새로 이제 리모델링하고 새로 또 이렇게 올린 집들이 더러 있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
예. 네, 겉에만 바뀌면서 한 데도 있어가지고.
예. 예.
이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용호초등학교입니다.
그래, 네. 아, 이게 초등학교랍니다.
예.
아까 그 지도상에 여기를 끼고 이제 사업을 진행하겠다 하셨거든요.
네. 네.
그러면 1단지, 2단지식으로 나뉠 수도 있겠네요.
네, 이쪽으로 해서 지금 이까지가 1단지로 끊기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아까 이렇게 우리가 돌았던 구역이 1단지고요.
그리고 네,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이제 2단지가 나오고요.
네네, 요렇게 학교를 끼고, 어머, 차가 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진짜 길이 좁습니다.
여기 일방통행 아닙니까?
일반통이 아닌데 길이 좁습니다.
아, 진짜 조금 좁네요.
네.
엄마야, 이거 뭐 갈 수가 없다. 갈 수가 없어. 엄마야,
교통이 정말 불편합니다, 진짜.
이 무슨 일이고? 아하.
타이밍을 잘 맞춰야지 갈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좁아가지고 애들 좀 위험하긴 하겠다.
네. 이게 이제 재개발이 되면 20m 도로로 넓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주민들도 좋아하겠네요.
네.
그죠? 학교,
애들 안전에도 되게 좋겠죠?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오른쪽이 2단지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오른쪽으로.
네. 왼쪽이 3단지.
아, 왼쪽이 3단지고요.
네.
이렇게 차로 이동을 해서 저희가 예, 노후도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예, 여기가 끝입니다, 이쪽이.
아, 여기가 끝입니까?
네. 그래서 이쪽 보시면 네, 지금 추진하지 않는다면 10년 뒤에 추진을 한다면 그때는 정말 살기 힘들어지지 않았을까요, 더.
네네. 또 유지를 해서. 네네. 네네.
지금 추진을 해야지 10년 뒤쯤에 입주를 한다 치면 지금쯤 무조건 추진을 해야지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겠네요. 보통 요런데 재개발하는 지역들은 어르신들이 많이 살잖아요.
네. 네네.
그 어르신들이 이 동네를 어떻게 재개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제가 사무실에 놀러 갔었을 때 91세 할아버지께서 오셔서 재개발 동의서를 내시고 가더라고요.
예. 네네. 아, 굉장히 또 하긴 요즘에 또 재개발해서 옛날에는 무조건 집 때려 부시고 재개발하면 나가야 되고 돈 더 내라 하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참 재개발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았는데 요즘에는 재개발해서 예쁘게 잘 지어놓으면 오히려 집값이 많이 상승한다는 거를 어르신들도 많이 좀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네. 네, 요즘은 어르신들도 재개발에 대해서 잘 아시더라고요.
네, 그만큼 이제 학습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봐보시면 이쪽도 다 들어가는 구역인데,
네, 여기가 3단지에 해당하는 거죠.
예, 예. 3단지인데 여기도 다 오래됐습니다.
아, 오래돼 보이네요. 근데 이 소방 만약에 불이 나거나 이러면 소방차들이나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아, 소방차들 들어오기엔 열악해 보이긴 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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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도 꾸불꾸불하고 정비화되어 있지 않죠?
아, 하긴 이런 지역이 진짜 많죠, 부산은.
네. 안쪽도 보면 전부 다 이쪽에 노후주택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쪽도 이제 재개발되면 도로가 넓혀집니다.
네네.
이쪽 도로도.
아, 여기도 지금 오래됐다. 아, 여기 있네요. 용호 1구역 재개발 추진위한 동의서 접수 중 플래카드가 붙어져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대략적으로 1400세대 정도 된다고 하네요.
네. 총 토지 등 소유자가 1,400명 정도 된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맞아요. 제가 한번 이거 정의를 알려드릴게요.
네.
재개발 같은 경우는, 재건축 같은 경우는 아파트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는 빌라도 있고 땅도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하잖아요.
네, 네.
재개발 같은 경우는 부산시 조례로 60제곱미터 이상의 땅 토지를 가지고 있으면 네, 조합원이 될 수 있고요.
네. 네.
재개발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시장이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재개발 사무실 나옵니다.
아, 요 시장이 있고요.
네. 시장 쪽은 안 들어갑니다.
이 시장. 아, 시장이 재개발에 속하면 재개발 같은 경우 되게 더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아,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도 뺐을 수도 있고, 호수 밀도가 안 돼서 뺐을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장 상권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속도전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네요.
예.
동의만 빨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디든 간에 이제 내 집이고 내 재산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지에 대해서 그 여부에 따라서 속도전이 달라진다고 봅니다.
빨리 동의서 내주셔야 되겠네요, 주민분들.
그렇게 되면 빨리 진행된다면 진짜 호재 지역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빨리 되길 바라봅니다, 저도.
입지 자체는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
네, 저도 괜찮게 생각합니다.
네, 투자를 하시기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까요.